안녕하세요. 손오공의 하늘묵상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축구선수 손흥민은 아시아 역사상 최고의 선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시아인 중에 역대 최다 득점 기록을 가지고 있고 작년 말까지는 국가대표 기록은 마흔한 개 득점에 스물한 개의 도움을 기록하고 있죠. 과거에 제가 직장 다닐 때 근무복 상의를 단체로 맞춰 입게 되었는데 제거 새 옷을 받아보니 호주머니 쪽에 개인 이름이 새겨져 있었는데 제 옷에는 손흥민이라고 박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스갯소리로 이 옷 독일에 갖다 줘야지 왜 여기 가져왔나 이렇게 농담한 적이 있었습니다. 옷에 이름을 새기는 과정에서 이름 중간 글자가 잘못 새겨져 왔습니다. 냉혹한 프로의 세계에서는 아무도 이 등을 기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축구 기록을 보면 득점이 있고 도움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축구에서 과연 골 넣는 사람이 중요한 것인지 아니면 골을 넣도록 패스해주고 도움을 준 사람이 더 중요한 것인지는 쉽게 판단할 수 없는 일입니다. 야구 경기에서도 희생 번트나 희생 프라이 하나가 비록 자신은 죽어나가지만 득점과 경기 승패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하죠. 성경 말씀 창세기 이십이 장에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이야기가 나오죠. 여기서 아브라함의 순종 못지않게 이삭의 티 없이 해맑은 순종을 우리는 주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떻게 자기를 잡아서 장작더미 불 위에 번제로 살으려고 밧줄을 묶는 늙은 아버지의 행동에 순종하였을까요? 만약 이삭의 불순종했다면 오늘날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삭은 왜 순종했을까요? 그것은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철저하게 믿음 생활을 하는 아버지를 보았고 그 아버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평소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보여준 까닭에 이삭은 순순히 순종했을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바로 부전자전이죠.
이삭의 순종이 없었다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등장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삭의 순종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모든 것을 비우고 내려놓는 실제적인 죽음을 의미하지 않을까요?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러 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질서는 세상의 원리와 전혀 다릅니다. 종이 되어 섬기는 자가 큰 자이고 큰 자는 작은 자를 섬겨야 합니다. 섬김의 리더십은 리더가 주위에 군림하여 지시하고 통제하는 권위주의적 리더십이 아니고 섬기고 지원하고 공감해주는 리더십, 배려하고 희생하는 겸손의 리더십입니다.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어떤 십 대 소년이 암에 걸렸습니다. 화학요법과 방사선 치료를 받느라 그만 머리가 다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 소년의 걱정은 건강보다는 대머리가 된 모습으로 친구들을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병원을 퇴원해서 집으로 돌아오는 이 소년을 맞이하기 위해서 반 친구들 오십 명이 집으로 몰려왔습니다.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집에 들어선 순간 소년은 깜짝 놀랐습니다. 모든 친구들이 머리를 빡빡 밀고 대머리가 된 채로 친구를 반갑게 맞아 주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친구가 머리 빠진 것 때문에 부끄러워한다는 것을 알고 모두 자기 머리를 민 것이었습니다. 마라톤 경기에서 우승할 수 있도록 함께 뛰어주는 페이스메이커, 너무나 중요한 역할입니다. 조연이 있어야 주연이 빛나는 법이고 이 등이 있으므로 일 등이 행복합니다. 내가 나를 위해 한 일은 잘 기억되지도 남아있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나의 삶으로 남을 위해 작은 씨앗을 뿌리며 살 수 있다면 그것은 분명히 하늘나라 공적에 기록될 것이며 진실로 큰 자입니다.
영국 사람 존 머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종의 자리 말고는 그 어떤 자리도 탐하지 마십시오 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날이 순교하는 시대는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목숨 걸고 말씀 지키고 바보처럼 손해보며 조롱받으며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오늘날의 순교정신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도 저희 감사의 동산에서 늘 기도하시며 함께 찬양하시는 장로님의 찬양 연주를 들으시면서 오늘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